아, 좋아요. 자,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밝은 미소로 또 인사와 함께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추 에이비투의 남주입니다. 네, 선수분들 정말 멋진 선수분들 건강하게 경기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이 기세 그대로 우승 가자! 랜더스 화이팅!
자, 그럼 바로 멋진 시구를 위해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랜디와 함께 과연 어떤 시구를 또 보여주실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전에 일찍 오셔서 연습을 꽤 많이 하셨거든요. 자, 어떤 시구를 보여주실지 만나보겠습니다. 자, 호흡을 가다듬고 계시고요. 어, 눈을 보고, 어, 좋아요. 갑니다. 와인드업. 과연, 어, 좋아요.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죠. 자, 우리 핑크 남주씨께서 멋진 시구 경기 포문을 열어주셨습니다.